진짜 어떻게 그렇게 돈을 벌 수가 있을까? 대단해. BJ들 돈 많이 벌잖아. 또 말없다. 내가 또 말 안 하니까 또 누나 말없다. 아, 이 아줌마 재미없어.
뭐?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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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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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아, 진짜.
왜요?
나간다.
뭐, 왜? 왜 파이어 그랬다고 나간대. 나쁜 아줌마야.
야. 내 앞에서 저는 금지어야.
아, 리얼리? 근데 지금 잠이 안 온다. 밤샐까, 그냥?
밤새?
누나 밤샐 거잖아.
아, 그건 또 모르지. 잠으로 잘 거야.
밤샌다며, 아까.
아니, 밤새다가 잘 수도 있는 거지.
그렇지. 아이고. 근데 누우면 잘 것 같아.
그럼 자. 키도 커야지.
내, 어?
키도
지금 자봤자 안 커.
크면 포기하고 그냥.
밤새자고? 어? 누나가 밤새면 나도 밤샐게.
밤은 안 새더라도 한 5시는 될 것 같다.
그게 밤 안 새는 거지. 에이, 안 새, 안 새. 그냥, 나 내일 학원 가야 돼. 그리고 보충. 아, holy shit, motherfucker. 아, 학원 개 싫어. 아, 미안, 누나. 아, 근데, 아, 이게 욕 같아 보여? 욕 아니잖아. 영어로 막 욕하면 욕 아닌 것 같이 보여?
맞잖아. 영어 욕이잖아.
욕 같아 보여, 이게? 난 욕이, 이게 욕이야. 욕도 아니지, 이것은.
아, 맞다. 나 누구 기다리는데.
응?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잊어버려.
말해줘!
아니, 누가 나 기다리는데.
어,
까먹고 있었어.
누가, 누가, 누가.
지금 기억났다. 아까 같이 놀던 사람.
아, 그래? 빨리 온다 그랬어? 그분 보고?
응.
근데 뭘, <laughs> 왜, 그분은 뭐야? 여성분이야? 남성분이야?
남자.
남자야?
어.
좋아? 그분 몇 살인데?
나랑 동갑.
갑이야?
어.
그거 물어봐봐. 생년, 어?
어제 만났다, 어제.
어제 만났다고? 좋아?
좋아?
뭐가 좋아? 걔?
좋냐고. 어.
아니?
왜?
아니, 야, 너는 하루 보자마자 무슨 호감이 생기니?
아, 그래? 생길 수도 있지. 아, 아이고, 아파. 생길 수도 있지요.
아니, 생길 수도 있는데.
첫눈에 반하면 모르지. 누나 얼굴을 보여줘. 첫눈에 반하게 만들어. 안 그러면 내가 보여줄까?
첫눈에
내가 그분한테 보여줄게.
응? 응?
<laughs> 목소리 달라진 거 봐. 홀리 쉣. 오.
미쳤어? 아, 근데 이것도 되게 힘들다.
그냥, 아, 몰라. 됐다.
에. 누나는, 이거 초월이 나오면 누나는 나의 비던 노예야. 알아?
그때
접속하지 말아야겠다.
미안, 미안. 누나 해줘.
현질해. 나도 그냥 현질해.
현질?
어.
아니야, 비던 무기도 모아야 돼서. 아니, 그럼 누나가 나 비던 무기 다 맞춰주면 돼. 현질 합니다.
비덤무기?
무기하고 무기 방어구 다 맞춰주면 내가 현질 안 할게. 아, 현질할게.
하지 마.
알았어, 같이 해, 그러면 누나.
패스해.
같이 하자, 누나.
할 게 없는데.
비밀 던전 그거 돌면 되지. 30번 나랑 돌면 돼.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야. 30번만 비밀 던전 돌면 돼. 말이 없어, 누나?
어.
뭐야, 말이 없어, 누나.
30번이라고 해서 충격 먹었다.
30번이라고 해서 왜?
아, 그래? <laughs> 왜 막고 있어?
사나이는
와, 왜 피하수를 못하네. 거짓말 치지 마. 누나 피하지 못하는 거잖아.
어, 피했다.
난 다 피하고 있는데. 어, 누나 맞는다 또 가서.
안
원콤에 빨리. 왜 이렇게 약해. 뭐야? 홀리 쉣.
아니, 쟤는 원래 퇴근하는 애야.
아, 그래?
야, 너 왜
니
내가 대신 맞아주는 거지, 남자답게. 맞아주는 게 탁, 이렇게 탁탁. 내가 맞을 거야. 아! 누나 왜 안 맞네? 왜 안 맞아? 통과하는데? 왜?
아, 봐.
쟤 이럴 줄 알았다.
근성도 0이야, 이제.
어, 나도.
딱 0, <laughs> 이제 딱 0이야. 이거 뭐야? 아이. 죽여, 빨리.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끝났네. 잠만 누나.
음.
네, 여기까지 데이트였습니다. 이 아줌마랑 데이트, 아휴, 진솔한 상담해주셨네요. 여기까지 네트였고, 이번에 아인 5일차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멜 끝내고 싶었는데 안되네요. 근성도가 버티질 못하고 오늘 오랩 업 했습니다. 여기까지 네트였고요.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트 유튜브 치면 네트 구독하실 수 있으니까 꼭 구독해주세요. 뿅!